로고스 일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금요일 말씀묵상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믿음 안에서 나의 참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서로 축복의 인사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우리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합니다. 모두 새해 인사를 나누셨지요? 바울 선생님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도 마치 새해에 전하는 인사말처럼 포근한 느낌을 느끼게 해줍니다. 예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해 동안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갑시다. 우리 한 해 동안 주님의 자비를 깊이 경험합시다. 우리 한 해 동안 주님의 평안으로 살아봅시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성찬에 참여하면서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이 빵을 먹으면서 이 포도주를 마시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것을 말과 함께 삶으로 살아내려고 하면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진실한 마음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